개 있어.
우와! 안녕하세요. 저는 BH 새로운 식구 신인 배우 전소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처음으로 인사드리죠? 다시 해도 돼요? 안녕하세요. 여러분 처음 인사드립니다. 저는 BH 신인 배우 전소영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는 오늘 옥천으로 약간의 스냅 촬영 같은 프로필을 촬영하러 가는데요. 저랑 친한 저희 회사 언니들이랑 그리고 매니저님이랑 함께 옥천으로 갑니다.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놀면서 두 마리 토끼, 프로필과 놀기도 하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 귀엽죠? 제가 라이언을 좋아해서. 심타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없네요. 아, 여기 영양제 파우치. 아, 영양제도 있고 제가 쓰는 클렌징 기계도 있고. 영양제가 근데 다긴 해요. 이거 유산균도 있고. 얘는 제가 직접 꾸민 영양제 통인데요. 한가득. 다 맞춰주지만 저는 그렇게 계획 세우지 못해요.
근데 P인 친구들은 J인 친구들이랑 다니는 게 편하다 하긴 했어요.
아, 맞아. 아, 왜냐하면 애들이 알아서 다 데려다주고, 아, 예쁜데 가서 사진 찍자 그러고 <laughs> 나 거기서 건지고.
나는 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알아서
근데 혼자 가거나 P들끼리 가면은 막, 아유, 막 피곤한데 그냥 호텔에 있자. 막 <laughs> 호텔 가고 사진 못 찍고 그냥 거의 호캉스. 우리 촬영 가능해요? <laughs> 아, 근데 이런 날은 많지 않잖아요? 이런 특별한 날?
그쵸?
<laughs> 경원님, 왜 이런 특별한 날은 많지 않기 때문에 완전 럭키 소영이잖아?
영상을 조금씩.
매니저님이랑 언니 뭐 드실 거예요? 순두부찌개. <laughs> 순두부찌개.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카메라를 드는 게 아니요, 민망하지 않아요.
민망하죠, 민망하죠.
<laughs> 조금 민망하네.
왜 이렇게
저는 한식 순두부찌개를 시켰는데요. 제가 한식 완전 사랑해가지고. 제가 팀장님 몰래 가져온 간식. 초콜릿은 다 녹았어. <laughs> 샵에서 주는 건데 제가 밀가루랑 그리고 유제품이랑 계란 알레르기가 있어요. <laughs> 알레르기가 있다는 거를 몰랐을 때도 한식을 엄청 좋아하긴 했는데 언니, 라면 불어요.
진짜로? 응?
<laughs>
그럼 아버지 따라서 식당 때문에 어디 여행 가고 그런 적도 있어요?
네.
아, 진짜로?
그냥 막 6시 내 고향 막 이런 데 막 나오는 거 있잖아요.
어.
그런 거에서도 막 갑자기 부산인가? 어디 미나리 삼겹살의 맛집이 나온 거예요. 그 다음날 당일치기로 막 갔다 오고. 저희 가족 완전 피 100%.
근데 그런 즉흥성 너무 좋아. <laughs>
완전.
아, 갑시다.
핫도그.
잠깐만, 이거를
소스?
요쪽 아무 때나 바로. 됐어. 그리고 되게 그냥 편하게 편하게 찍으면 될 것 같아.
완전.
오케이? Let's go!
좋아요.
갑시다.
갑시다.
마트 도착. 한번 멋들어지게 담아보겠습니다. 멋들어지게 담아봐야 돼. 저 이거 하루 만에 다 먹어요.
<laughs> 진짜로?
네, 앉아서. 진짜로. 김 하나 겟 했고요.
김인 게 너무 웃기네.
맥주? <laughs> 아침 햇살 짱.
아, 좋아요. 아침 햇살?
네, 완전. 왕! 장 다 봤어요.
그러면 가기 전에 그냥 요 근처에서 다 찍고 그냥 아예 들어갈까요?
좋아요.
그러면 아까 빵집도 귀여웠는데.
이 근처에.
<laughs> 멀리서 저 한 번만 더 찍을게요. 쪽으로 앉은 상태에서.
노랑, 빨강, 아이스크림이랑 이렇게.
응?
개미 엄청 많아.
별로.
왜?
약간 조금 선을 펴서. 응. 잠깐 귀여운데 지금?
귀여워.
이제 여기서 끝.
끝.
다 될 것 같아. 뭐 지나
숙소 도착했습니다. 저희는 이제
조금 지쳤나요?
아니요?
잠깐만. <laughs> 너무 거짓말이었는데?
아니요?
지쳤나요? 네.
네.
<laughs>
저희는 이제 본격적인 촬영을 할 겁니다.
근데 솔직 아, 죄송해요.
<laughs> 왜요?
오.
예쁘게 나왔어요?
분위기.
어머. 헉! 짜잔. 예쁘죠? 이런 디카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룸 투어를 한번.
오, 아주 좋은.
일단은 여기는 <laughs> 회의실? 여기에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식기들도 엄청 많아요.
다이닝 룸?
보이시나? 요? 노천탕이 있는데 노천탕을 사용할 수가 있대요. 저희는 따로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. 다른 방을 가볼까요? 두 번째 방. 서재같이 꾸며져 있는 이렇게 거울도 예쁘게 있고. 오! 미안하다, 사랑한다. 이렇게 CD를 안에 넣으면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건가? 적었어요. <laughs> 너무너무 비밀입니다. 예쁜 길을 가다 보면 여기는 침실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옷걸이랑 에어컨이랑, 우와! 빔 프로젝트도 있다. 디자인 짱 예쁩니다. 룸투어 끝! 이제 촬영을 해야 하니까요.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. 옷 갈아입고 만나요. 안녕! 짜잔!
뚜루루루뚜.
짠! 롱 원피스랑요. 이거 목도리? 스카프입니다.
자, 야외 촬영 가시죠.
가시죠. 비가 그쳤습니다. 열심히 촬영하고 오겠습니다.
잠깐만. 너무 갑자기 웃는데? 너무 행복해졌는데?
대박. 이게 몇 년도 거야? 2000, 어? 2004년도.
그렇게 오래됐다고?
저 2살 때.
막 다른 포즈도 막 장난, 오케이.
이런 빵 맛있는데.
짠! 두 번째 착장입니다. 이런 흰색 나시에 가디건에 흰색 치마를 입었습니다.
약간 하나 내밀어 볼래? 나 너도 먹어야 돼. 아, 어.
아직 안 나왔어.
<laughs> 누구 보고 웃는데 지금?
손가락은 허공이나 언니들 보고 웃는 거죠.
<laughs>
<laughs> 두 세대는 뭐야?
아, 진짜.
움직이고 도도다닥 도도다닥.
어, 귀여워. 가까이 가까이.
이쁘다.
느낌이 너무 괜찮아서.
좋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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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제가 어제 촬영을 하다가 촬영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영상을 중간부터 못 찍었어요. 죄송합니다. 저희는 지금 방 정리를 조금 다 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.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가려고 차에 모두 탑승했습니다. 저희는 물쫄면 먹으러 가나요? 이따가 식당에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. 안녕. 밥 먹으러 왔어요. 짜잔. 오! 많이 먹고 가야겠다. 저희가 온 곳은 풍미당이라는 곳입니다. 풍미당. 안녕하세요. 밥 나오길 기다리는 중입니다.
여기.
가운데에다 놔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요거는 수제비, 요거는 비빔쫄면, 요거는 김밥, 요거는 물쫄면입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저희 근데 세 명이서 하나, 둘, 셋, 5개. 옆에 언니들도 있으니까 안 남기고.
이거 너무 너무 좋아. 야, 계란 봐. 야채 계란. 야채 많이 없어. 야채 많이 없는. 얼큰해가지고.
뭔가 옛날 잔치국수인가?
이거 출발하기 전에 먹는 거.
멸치국수 육수 맛.
그건 약간 질어서 먹을 때.
잘 먹었습니다. 저희는 빽다방으로 갑니다. 그쵸? 빽다방 아이스크림에 펄 추가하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?
어? 진짜요?
진짜 맛있어요.
아이스크림에 펄 추가?
응.
음? 오늘 1박 2일 동안 어떠셨나요?
1박 2일 동안요? 1박 2일 동안 언니들 너무 <laughs> 너무 언니들 덕분에 진짜 약간 갈비뼈랑 이 배 아픈, 많이 웃어가지고 광대 아프고 약간 그런 느낌? 그런 느낌 플러스 이제 마지막에 girls night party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근데 또 예쁜 사진도 많이 건지고, 능소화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인데 능소화 앞에서 사진 찍어서 너무 예뻤어요. 그리고 행복했어요. 감사합니다.
뒤에서 한꺼번에 숟가락입니다.
회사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어제 갈 때 비가 <laughs> 많이 오지 않았습니까? 네, 촬영 밥 먹을 때까지만 해도 <laughs> 비가 왔었는데 <laughs> 촬영이 다 끝나니까 밖에 한번 보실래요? 하늘이 맑다. <laughs> 하늘이 너무 예뻐서 잠이 안 와. <laughs> 하늘 봐야 돼서.
이틀 만에 보는 해여가지고.
그니까요. 맞아, 맞아. <laughs> 저희는 회사에 도착했습니다. 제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